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인크래프트입니다. 오늘은 하얀 고양이 프로젝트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제 찬이처럼 절친 태강이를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태강입니다.
그래, 야, 우리 만나보자.
네.
저희가 이거 한 시범으로 한번 만났거든요. 그런데 이게 잘 만나지지가 않더라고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들어가는 중이에요, 이렇게.
하나, 둘,
야, 너 숲으로 이어진 오솔길이야?
어.
그래, 나도 거길로 곧 갈게. 나 이게 데이터를 다운로드 한대. 어, 됐다.
또 눌러. 소환을 눌러야지.
왜?
먼저 소환을 눌러야 돼.
소환 누르고 어떡해?
응? 나야, 아니야, 아니야.
소환을 누르고?
얘가 다 되면.
어.
같이 꿀잠 자요.
소환 누르고, 이게 뭐야? 무기로 소환?
소녀를 부르셨나요?
뭐야? 뭐야?
같이 꿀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야?
자요.
왜 이래?
아니, 아니, 아니.
왜 그래? 어?
미안해, 내가 잘못 눌렀어.
괜찮아, 일단 만나자.
아니야, 아니야.
같이 꿀잠 자요.
됐어. 힘들어.
왜 그래? 무기로 소환 눌러. 써.
소녀를 부르셨나요?
무기로 소환?
같이
아, 이거 누르고,
뭐야?
이거 원래
됐어? 된 거야?
누르고,
오, 뭐야, 늑대들 멋있네. 된 거야?
몰라, 나도.
그래?
같이 꿀잠 자요.
일단 나가자. 아, 얘 목소리 듣기 싫어.
맞아.
뭐, 같이 물.
같이 꿀잠
야, 나 나가고 있어. 이 다음에 어떡해? 이거, 아, 잠깐만.
소환.
아, 잘못 눌렀어. 야, 이거 나가는 거 어떡해?
소환을 눌러야지.
나는, 아니, 소환 안 눌러도 돼. 이거,
소환을 눌러야 된다니까? 근데 안 된다니까.
왜? 소환 눌렀어.
응. 맞아.
왜 이러지? 내 거?
네 2-3.
잠깐만.
같이 꿀잠
뭐야, 이거.
무기로 소환. 무기로 소환.
왜 안, 됐다.
어? 된 거야?
수락.
수라? 된 거야?
응.
그래?
잠깐만 기다려.
모르겠다.
응. 될 수도 있어.
된 거야?
됐다, 이제.
된 거야?
니 이제 나무검 말고 다른 검이야.
이거 뭐야? 프라이팬이야?
응.
뭐야? 왜 나 프라이팬이야? 무기가? 그냥 할게요.
프라이팬. 아니야, 진짜 좋은 거야. 야, 프라이팬 얼마나 좋은데 새로 나온 거야.
응? 아, 진짜? 알았어. 일단 해볼게.
아, 진짜 좋겠다.
장비.
아, 좋겠다. 아, 나도 하고 싶은데.
프라이팬, 오케이.
아, 진짜 좋겠다.
무기 강화 진화? 어, 뭐야, 이 할아버지는? 오케이?
짱이야.
오케이.
안 돼.
예.
우와, 신기하다.
망했다.
오케이.
새로 나온 건데.
퀘스트. 나 간다.
야, 네가 어떻게 그걸 할 수 있지? 새로 나온 건데.
헐. 야, 얼른 휴대폰 켜. 야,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 누르면 안 돼. 누르면 안 돼. 아직이야, 아직이야. 나 나가고 있어.
아니야, 나 캐릭터 할 거야.
캐릭터 바뀔 거라고? 나 왔어. 야, 들어가.
아, 아직이야.
들어와, 들어와. 아니, 퀘스트, 퀘스트.
아직이라고.
아니, 나 숲으로 이어진 오솔길 됐어.
아직이라고. 나 장비 뭐 해야 돼?
오케이.
나 장비 세거든?
그래? 됐으니까 이제 퀘스트 일단 나와. 나 숲으로 가는 오솔길 일단 누를게.
잠깐만 기다려.
아직 너 안 나온 거 알아. 기다리고 있을게. 와, 이거 많은 사람들이 있네. 숲으로 이어진 오솔길. 너, 나 있냐? 야, 너 왜 없냐? 야, 나도 없는데? 다시 들어갈게, 내가. 뭐야? 야, 나 있냐?
카라 있어?
어? 카라 있어.
카라 어디?
여기. 아니, 여기. 카라. 야, 너 이름 뭐야?
얘 누르고 카라 눌러.
카라.
일어나게.
도전하기? 알았어, 일단 눌러볼게.
잠깐만. 아니, 나랑 안 돼, 근데.
아, 일단 해보자.
나는 카라랑.
알았어. 일단 해보자. 저희가 이게 못 만나질 수도 있다고 해요. 여기서. 일단 끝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중에 한번 이거를 더 올릴 거니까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헛, 얼른 되라! 제가 너 됐냐? 뭐야?
얘 참새야?
너 됐어?
담배래.
야, 난 카라 따는데? 와, 프라이팬이다. 빠사! 헐, 야, 나 한 방이야! 너구리들. 빠사, 빠사, 빠사. 야, 늑대 덤벼. 빠사, 빠사.
내가 더 한 방이거든?
빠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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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사.
그럼 죽여서 연발받아 에너지책!
빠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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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사, 빠사. 오케이. 헛. 야, 카라 하는 일이 없네. 헛. 오케이.
야, 카라 하는 일이 없어.
그러니까 계속 쫓아다니기만 해. 야, 젤리 먹고요. 헛. 너 어디로 가야 되나? 이쪽이구나. 헛.
아니야, 카라 죽였어. 분명.
아, 진짜?
우와, 대박.
왜?
바람으로 흘러버렸어.
헛! 맴매빼! 열방 싸다기! 헛. 오케이. 야, 늑대 덤벼. 오케이. 상자 열고 갈게요. 헛! 빠사! 물젤리 먹고. 이쪽 못 가구나. 뭐야, 이거?
나 이쪽 못 가.
뭐야, 왜 이렇게 느리지, 나? 뭐지? 오케이! 빠사! 헐! 방금 스킬 뭐야? 헛!
헛! 헛! 헛! 헛! 헛! 오게. 야, 카라 하는 일이 없어. 무슨.
이거 한 번,
야, 뭐야, 뭐야. 늑대, 늑대.
야, 카라 한 번도 안 했냐?
야, 너 늑대. 최종 보스.
야, 나 그때 한
야, 뭐야, 뭐야. 이 늑대. 야, 늑대 별거 아닌데? 내 프라이팬에 두 방이면 죽어. 헛! 뭐야! 너 왜 이렇게 때로 나타났냐? 늑대들아, 거기 서라. 빠사! 빠사! 빠사!
번, 늑대 끝.
빠사! 빠사! 야, 얘 왜 이렇게 세? 야, 뭐야?
야,
야, 나,
야, 야, 늑대 카라한테 죽었어.
오게! 오게!
나 이제 죽였는데?
야, 야, 나 이겼어.
야, 죽었네.
오게. 오게. 여러분들이 깔으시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야, 벌써 많아.
야, 한 판만 더 하고 하자.
야, 야, 너무 많아.
몇 시지?
야, 주제래, 주제래.
야, 일단은,
와, 거신 죽었어.
야, 이번엔 너랑 한 판 해보자.
야, 거신 죽였다.
응? 야, 일단 너랑 한번 만나보고 싶다.
이 무슨 검이야?
나 프라이팬.
왜 이렇게.
오케이. 야, 나 새로운 데 얻었어. 소환? 일단 눌러볼게요. 야, 나 새로운 거 얻었어. 새로운 집.
아, 나 5,000원은 좋아서 안 돼.
같이 꿀잠 자요.
소환. 아, 얘는 아까부터 왜 이래? 응, 됐다.
오케이, 주제이래.
아, <laughs> 야, 패디. 뭐야, 얘 누구지? 헐!
얘, 쟤, 진짜 좋아.
뭐야, 얘. 헐! 초래요? 얘로 바꾸고 싶다.
바꿔!
어?
나왔잖아.
이렇게. 바꿀게요.
같이 꿀잠 자요.
응.
아, 진짜 웃기다. 니 같이 꿀잠 자래?
어? 나 실수로 딴 거 눌렀다.
아,
아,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여러분, 오늘 해본 게임은 하얀 고양이 프로젝트란 게임인데요. 여러분들이 다운받아서 하면 아주 재밌는 게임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그렇다면 주중에 한번 올릴 테니까 끝까지 보시고요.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하얀 고양이 프로젝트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